개경계 무상심 신미묘법 백천만급난조 아금문견죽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지는 오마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금강마하반야 바라밀경 여시여문 일시불제 사이국기수 고득은 유지 비구중 천이백오십인구 이시세존식시 자의지발 입사희대성걸시거기성종자재거리 한지본처 반설수의발세조기 부자이자 시장노수보리 제대종종 적정자기 편단우견 후솔작지 합장공정 이백구론 희호세존열애선 혼염제보살 선부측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마라육따라 삼막삼보리심 응운하주나 항복기심 푸른 선제 선제수보리 여야소설 열애선 혼염제보살 선부적제보살 여금제정당이여설 선남자 선여인 반란육따라 삼막삼보리심 옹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영문 불고수보리 제보설 마허설 응유시항복기심 소유일체중생지조 양난생 약태생 약습생 야하생 양유생 양무생 양유상 양무성 역비유성 비무상 악계영림무열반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무변 중생실무중생 등 멸도자 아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중생상수자상 즉비보살 부처수보리 보살업봉 소조 행하보시 소희 부주색보시 부주성형미측구보시 수보리 보살응여시보시 부주고상하이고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불가사량 수보리 허나 동방허공 가사량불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허공 가사량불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보시복도역부유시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나능야서교조 수보리 어허연나 가이신성견열애 불여세존 불거희 신성득견열애 아이고 열애소솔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성 계시허망 약견재성 비성즉견열애 수보리 백불원세존 파유중생 동문여시연설장구 생셀신부 불고수보리 박적시설열애 멸호호백세유지예수복자 허자장구 영생신심 이자이실 당제센 불호 일불 이불 삼서후불 이중성근 이여모량 천만불수 종재성근 문시장군의 재렴생정신자 수보리 열애실지실견 시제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아이고 시제중생 무부하상 인성중생상 수자의성 무법상 양모비법상 아이고 시제중생 약심치상 저기 자가인 중생수자 약체법상 즉 자가인 중생수자 아이고 약체비법상 즉 자가인 중생수자 시고불흥 지퍼불흥 지비포 이시의고 열애상설여등비구 지하설법야보리야 법상능사 항비부 보려나 열애던욕더러 삼막삼보리야 열애요소설법야 수보리연 여하의 불소설의 무유정법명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영모요정법열애가설 아이고 열애소설법 개불같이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 일체현성계무이부 유차별 수보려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보용부지 여기소득 복덕 영이다보. 수보리연 심다세존 아이고 시복득 즉비복득성시고 열애살복덕다. 약고요해너처경정소지내지서국에동 이타신설기복성비 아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겁제보 한역따라 한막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불법자 적비불법 수보려나 수도원능적 신념나덕 수도원가부 수보련 무려세존 하이고 수다원명임유이무 소위불입색성령미측부시명수다혼 수보려나 사다함능적 신념나득 사다흥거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아이고 사다함명이랑래 이실무항래 심양사다함 수보리 허나함능적 신념나드나한가보 수보리헌 불여세존 아이고 하나명이 불레 이실무불레 시고명하남 수보려하나라 한능적 신념마드가라 한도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아이고 실모여법 명아라한 세존야가라 한적신념하더라 한도적이 차가인 중생수저세존 불수르등무쟁삼매인증 체제일 시제일 요가라한 세존아 부작신념마시요가라한 세존아약적신념하더라 한도 세존즉 불술수보리시오 아란나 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와란나 행 불고수보리 어허이헌나 열애석지연등불서버유소득부 불여세전열애제연등불서허법 실마서도 수보리오나 보살장엄불토부 불야세존 아이고 장엄불터자 적비장엄 심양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 청정심 후릉주색생심 후릉주성양미촉법생심 응모소조 희생기시 수보리 비어유인 신야 수미사나 어유나 시신이대부 수보리연 심대세전 아이고 벌설비신 심영대시 수보리 항하정소요사수요 시사등항하 어유나 시제항하사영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전 단장하 상다무수 항기서 수보리 하금실은 고요야규 선남자 선여인이 칠보만이 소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영보시 덕복다보 수보리여 심다세전 불구수보리역 선남자 선여인 너처경중내지 수지사국의 등위 다인설 희차복덕 성전복두 부자수보리 수술시경 내지사국의 등당지차처 일체세간 전인나수라 개운공양여불탐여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채성 제일해요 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저기요벌 약존중 제자 이세수보리 백불은 세존당하명 자경아등 문화봉지 불구수보리 시경명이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적비반야바라밀 심영반야바라밀 수보리오나 열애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은 세존열애무소설 수보리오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시다부 수보리온 심다세전 수보리 재미진 열애설비미진 심영미진 열애설세계 비세계 심양세계 수보리오나 하가이 삼십이성견 열애보 불여세존 불가이 삼십이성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설 삼십이상 육십이상 심양 삼십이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양하사 등신영보시 약구요예 나차이경중내지 수지사구계 등이 다인살 기복심다.
이시수보리 문설시경심해의치 제로비어 이백불원 이유세전 불설여시 심신경증하정성내소득의 한미정등문여시지경 세전약보요현등문시경신심청정적생실상당지신성치제일해여광덕 세전시셀상저적시비상시구유리설명실상 세전하검등문여시경전신의 소지부족이란 약당내세후백세계요 중생등문시경신의 수지 진즉이제일해요. 아이고 자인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성 무수저성 소이자 아상 적시비성 인상 중생성 수자상 적세배상 아이고 일체재상 증명재불 불구수보리 여시여시 약구요신 등문시경 불경불포불의 당지신심이요. 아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라밀 석비제일바라밀 심영제일바라밀 수보리욕바라밀 열애설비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와서기가리왕할절신체 아이시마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아이고 왕석절절지시여여성인상 중생성 수사성 중생진아 수보리 운영가고 백세사긴역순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수보리 보살응일체상발란욕따라 삼막삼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영미적곡생심 생무소주심약심유주저기비주 시고불설보살심 불응주색부시수보리보살이 일체중생응야세보시 그래서 일체재상 적세비상 우설일체중생 적비중생 수보리열애 세신너저시르저여자 불강하자 불리여자 수보리열애 소득법 자법무실무허 수보리 약보설심주업보행보시 여인이범증무소견 약보살심무주보행보시 여인유모 일강명조견종종색 수보리 당내지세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자경 수지독성적열애 불지혜 실지신 실견신 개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수보리 야교 선남자 선여인 초일본 이항하사 등신보시 중일본 부향하사 등신보시 후일본 여기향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문처 영정신심불여 기복승비 항서사수지독성인해설 수보리온지시경요 불가사의 불가칭량무변공덕 여래이발대성자설 이발체상성자설 야교인능수지독송광인설 여래실지시인실견시인 개득성취 불가량 불가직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신더 저기하담여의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유소박자 자각연견 중생견 수저견 저그 자경불능 정수독성인내설 수보리제제처처 야규 자경일체세간 천인나수라소홍공양 당지차처 저기시타 개흥공정 장래이호 희재하양 이상기처 부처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 자경약인 경천신 성세제항탁도 이금세인 경천구 선세적 저기소멸당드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하영가거 무령어승지급 연등불전덕지 팔백사천만억 나유터제불실계 공양승사무공가자 약보요했노 말세능수지독성자경소득공덕 어하서공양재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본론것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후말세유 수지독성자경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혹유인문심즉강난호의벌신 수보리 당지시경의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허 이시수보리 백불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라욕 따라 삼막삼보리심문화응주나 항복기생 불고수보래약 선남자 선여인 반란욕 따라 삼막삼보리심자 당생여시심나응멸도 일체중생 멸도일체중생이 무효일중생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약 보살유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반란욕 따라 삼막삼보레 심자 수려우나 여려연등물소유법도 안욕따라 삼막삼보리부 불여세전여하의 불소설의 불호연등불소 무의법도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불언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보열에도 아뇨다라 삼막삼보리 수보리야유보열에도 안욕따라 삼막삼보리자 연등불적불여 수기현에세당득작불호석가모니 이실무의법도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시고연등불여수기 작시연 현에세당득작불호석가모니 아이고 여래자 적제법 여의약 유인은 여래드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실무여법 불덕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도 아녀더라 삼막삼보리 여시정무실무시고 여래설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혼일체법자 적비일체법 시고명일체법 수보리 비여인 신장대 수보리 은세전 여래설인 신장대 적이 비대신 심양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불명보살 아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불설일체법 무아 무인무중생 무수자 수보리약보살 작시은 아당장엄불투시불명보살 아이고 요래설장엄불토저 적비장엄 심영장엄 수보리약보살 통달무아법자 여래설명 진시보살 수보리오나 여래요유건부 요시세전 여래유유건 수보리오나 여래요천안부 여시세전 여래요전안 수보리오나 여래유해한부 요시세전 여래요한 수보리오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전 여래요법안 수보리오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전 여래요불안 수보리오나 중소유사 불설시사부여시세전열애설시사 수보리오나 여일항하 중소유사 유여시사 등항하 시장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이다부심다세전 불고수보리소국도중소유중생약간종심열애실지하이고 열애설제신계비심시명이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수보리오나 야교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보영부시신이신년 덕복다부여시세전 자시신년 덕복심덕. 수보리야 꼭도 유실열애 불설득 복덕다 이복덕 무고열애 설득 복덕다. 수보리오나 불가이 구족색신견부 부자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색신견 아이고 열애설 구족색신 즉비 구족색신 심양구족색신. 수보리여 허이헌나열애 가이구족재상견부부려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열애설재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재상구족. 수보리여 무리열애 작시념마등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 있는 일이 우소설법 저기방불 불능해야 소설고 수보리설법자 모법가설시명설법 이시해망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어미래세문설시부 생신신부. 불언수보리 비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애설비중생 심형중생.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도안육따라 삼막삼보리야 임소득야 불언 여시 여시 수보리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내지 우유소법가더 시명안욕따라 삼막삼보리 부처수보리 시법평등무유고와 시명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이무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적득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소혼선법자 열애설즉 비선부 시명선부. 수보리약 삼천대천세계 중소유제 수미산항 여시등 칠보지 유인지영보시 약인자반야바라밀경내지사국의 등 수지독성이 다인설 어전복등 백분 불구빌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볼렁것.
수보리오나 여덕무리 열애작신념 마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아이고 실모요 중생열애도자 야규중생열애도자 열애중와 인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좌자 적비와 이범부지했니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적 비범부 심형범부 수보리오나 가이 삼십이성관열애부 수보리온 여시여시 삼십이성관열애 불은 수보리 약이 삼십이성관열애자 전륜성왕 즉시열애 수보리 백구른 세전여하에 불소설의 불응이 삼십이성관열애 이시세존 이설개헌 야기새겨나 염성과 신행사도 불능견열애 수보리여 약작신념열애 보리 구족상고두 원욕따라 삼막삼 수보리 막작신념열애 보리 구족상고두 한욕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여 약작신념 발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심자설제법단멸 막작신념 아이고 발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심자 마법벌설 단멸사 수보리약고설 이만항하사 등세계 칠보지용보시약구유인지 일체법무와 덕성의인자보설 승전보살 소득공도 아이고 수보리 세보살 불수복도구 수보리 백불은 세전운하보살 불수복도 수보리 보살 소작복도 불응탐착 시고설 불수복도 수보리야 유해넌열애 양내 약가 약자 야가 신불야 소수르 아이고 열애자 모소정내 영무서고 고명열애 수보리약 선남여 선여인 삼천대 전세계 세미전 어요나 심이진중 영이다고 수보리안 심다세전 아이고 약심이진중 시류자 불즉 불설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전열애 소설 삼천대 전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아이고 약세계 시류자 즉시랍상 열애설일합상 즉비랍상 심형일합상 수보리랍상자 즉시불가설 담범부진 담차기서 수보리야기는 불설악연 인견중생견 수자견 수보리오나 신야 소설의 부불야세준 신불여래 소설의 아이고 세전설악연 인견중생견 수자견 즉비악견 인견중생견 수자견 심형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발 안욕따라 삼막삼보리심자 허일체붕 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혼법상자 열애설즉 귀법상 심형법상 수보리 야교인 이만무양 아승지세계 칠보지영보시 야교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지여 자경내지사국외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성비 호나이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동 아이고 일체유입보 여몽한 포융 여로영여저 능장여시간 불설시경리 장로수보리 급제비구비군니 우바세우바 일체세간천인 나수라 문불소설 예도하니 신수봉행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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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마하반야 바라밀경 독성종 하노라.